와, 하늘 보세요. 하늘이 정말 예술입니다. 그나저나 요즘 왜 이렇게 더운 거죠? 지금 6월도 이렇게 더우면 7월, 8월은 얼마나 더울지 벌써부터 겁이 나기 시작합니다. 진짜 35도 가까이 되면 밖에 10분만 걸어 다녀도 머리 띵 하잖아요. 특히 더위에 약하신 분들 늘 조심하시고 늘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럴 때일수록 힘을 내야죠. 그래서 힘 좀 나게 갈비나 삼계탕 같은 고단백질을 먹으려고 찾아보다가 이번에 훨씬 더 어마어마한 걸 먹으러 가고 있어요. 이건 저도 진짜 거의 처음 먹어봐요. 바로 오늘의 메뉴는 염소고기입니다. 염소고기 드셔보신 분들 있으신가요? 사실 돼지고기, 닭고기, 소고기처럼 대중적인 음식이 아니기 때문에 생소한 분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꼬꼬마 때 부모님께서 데려가 주셔서 한두 번 먹어봐서 솔직히 맛에 대한 기억은 전혀 없어요. 그냥 염소고기를 먹어봤었다? 딱 이 정도의 기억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참에 여기서 먹어보고 기억을 재구성하려고 합니다. 오늘 가는 곳은 경기 고양시 덕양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하철역은 화정역이랑 가깝습니다. 이 식당은 알고 보니까 지점이 여러 군데 있었어요. 이 두 지역에 모여있고 서산점이 본점이라고 합니다. 차는 가게 앞 또는 뒤편 공터에 주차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뒤쪽 공터에 차를 주차했어요. 두둥, 가게 전경입니다. 오! 여기 인테리어가 생각보다 고급스럽고 쾌적합니다. 염소고기가 어르신들께서 많이 드시는 보양식이라고 듣기는 했는데 저희가 실제로 방문했을 때 여기 손님들은 대부분 40대에서 70대 분들이 대부분이었어요. 메뉴를 한번 볼까요? 여기서 메인 요리가 수육, 전골, 대파볶음, 육회 이렇게 있습니다. 염소 중에서도 특히 암컷 염소가 수컷 염소에 비해 덜 질기고 상대적으로 근육량이 적기 때문에 염소 요리 중에서도 선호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긴 국내산 흑염소, 그것도 암컷만 사용한다고 하니까 정말 기대가 돼요.
전골도 맛있겠다.
주문하자마자 금방 기본찬과 전골이 나왔습니다. 이 김치는 생김치에서 살짝 익어서 어느 정도 양념이 잘 배인 느낌이었어요. 아삭하면서도 상큼했어요. 이건 생양파와 생고추고요. 이건 가지반찬인데 양념이 좀 특이했어요. 뭔가 중화요리에서 볼 법한 기름지면서 살짝 짭짤한 맛? 생각보다 독특했어요. 이건 그 아닥아닥한 줄기 식감의 채소입니다. 마늘 장아찌고요. 이건 파김치인데 장아찌 같은 새콤한 맛이 가미되어서 완전 밥을 부르는 반찬이었습니다. 이건 들깨가루에 고추장을 포함한 특제 소스, 참기름이 섞인 양념장입니다. 섞으면 들깨와 참기름의 고소한 향이 제일 먼저 느껴지고 살짝 매콤한 맛으로 마무리돼요. 여기 기호에 맞게 식초, 겨자, 들깨가루 등을 추가해서 드시면 돼요.
이 뚜껑은 열지 마세요. 네, 사이다 하나 갖다 달라요.
거의 익혀서 나오기 때문에 채소 숨이 죽을 정도로만 익혀주시면 됩니다. 금방 먹을 수 있어요. 뚜껑에 딱딱딱 소리가 나면서 팔팔 끓기 시작하면 화력을 3으로 줄이면 됩니다. 뭔가 냄새가 난다. 흑염소 냄새.
이거 열면 되나요, 이제?
네, 줄였죠?
네.
뭔가 엄청난 비주얼입니다. 고기랑 부추, 버섯 등이 아주 푸짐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팽이버섯하고 대파도 있네. 와, 부추가 미쳤습니다. 진짜 많아요. <laughs> 일단 처음 먹는 순간 전체적으로 들깨향과 깻잎향이 제일 먼저 반겨주고요. 조금 놀랐던 게 제가 양고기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몽골이랑 중국에서도 먹어봤었는데 이걸 먹는 순간 양고기보다 훨씬 쿰쿰한 냄새, 그 초원의 향기가 확 느껴지는 거예요. 양고기도 호불호가 있어서 못 먹는 분이 많다고 들었는데요. 이거는 진짜 양고기보다 특유의 향과 냄새가 더 난다고 보시면 돼요. 염소고기 특유의 냄새 때문에 깻잎이나 들깨 등 향이 나는 재료를 넣어서 요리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요 특제 양념장이랑도 잘 어우러지더라고요. 염소고기의 질감은 소고기 장조림처럼 결감이 있는 살코기 느낌이었어요. 지방이 적고 단백질 함량이 높은 그런 부위 느낌? 진짜 장조림 고기 같죠? 초원, 특히 급경사지를 좋아하는 염소의 특성상 양보다 힘이 세고 근골이 튼튼합니다. 그래서 염소고기는 일반적인 소고기, 돼지고기에 비해 철분의 함유량이 높고 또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또 한의학적으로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염소고기는 먹으면 열이 나기 때문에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에게 좋다고 합니다. 제가 사실 이 전골을 먹은 이유는 이 볶음밥 때문인데요. 어느 정도 다 먹고 나서 볶음밥을 주문하면 냄비채로 가져가셔서 볶음밥을 조리한 뒤에 다시 가져다 주십니다. 남은 전골은 이렇게 다른 그릇에 담아서 가져다 주셨어요. 볶음밥에 김이랑 김치, 파, 양념 등을 넣어서 짭조름하면서도 딱 맛있었어요. 전골 드시면 볶음밥 꼭 드셔보세요. 솔직히 말하면 전 전골보다 볶음밥이 더 맛있었어요.
확실히 먹고 나니까 뭔가 땀나고 혈액순환이 쫙 되고 몸보양한 느낌이 확 났습니다. 그리고 양고기보다는 특유의 냄새가 더 나는 편이니까 나 채소 양고기는 먹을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무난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모두 이번 여름 화이팅!